자, 십오 조합입니다, 여러분들. 예, 삼, 팔, 구, 십칠, 십팔, 삼십육, 팔, 구, 십팔, 이구, 삼이, 삼사, 오, 팔, 십일, 십이, 이사, 이육. 예, 쭉 보시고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 등 조합입니다. 예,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만 <laughs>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열다섯 개 십오 조합. 네, 십오 조합. 네, 여러분들 꼭 따라 하시지 마시고 <clears throat> 참고만, 참고만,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, 지금 맨 아래 사, 칠, 구, 이, 삼십, 삼십, 삼십구, 이, 십오, 이, 오, 이, 구, 삼, 공, 삼, 육, <clears throat> 이십, 십팔, 이십오, 사십사, 사십오, 칠, 십삼, 십사, 이사, 이구, 삼이, 사십일, 십 번, 이십오, 삼십일, 삼십오, 삼십칠, 사십이, 칠 번, 십 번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사십오, 칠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구, 삼십칠, 사십이. 여러분들 꼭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꼭 일 등 <clears throat> 참고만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